네, 안녕하세요. 바둑톡톡입니다. 자, 실전에서 이런 모양들 많이 접해보셨죠? 이게 이제 상대가 처진 날일자를 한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제 흑의 의도는 이렇게 막아달라. 그러면은 이렇게 밀고 뭐 한 칸을 뛴다든가 백이 늘게 되면 흑이 이제 선수를 뽑아서 다른 데 가겠다는 뜻이에요. 흑의 입장에서는 선수로 좌하귀를 다 지켰기 때문에 굉장히 만족스러운 결과죠. 근데 물론 이게 백이 안 좋다는 건 아닙니다. 흑의 의도가 그렇다는 거죠. 자, 그리고 여기서 가장 안 좋은 수를 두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가장 안 좋은 수는 이렇게 찌르고 막는 수가 가장 안 좋습니다. 이거는 백이, 흑이 이걸 받아주지도 않아요. 자, 그런데 여기서 이 붙이는 수를 두는 이유 일단 알고 가야죠. 자, 이 붙이는 수를 이, 두는 이유는 일단 첫 번째가 응수타진이에요. 어떻게 받을래? 물어보는 거죠. 자, 여기서 만약에 흑의 응수 방법을 이제 살펴보면, 만약에 이렇게 늘면 요때는 이렇게 뭐 찌르고 막으면 이건 큰 의미가 없는 수예요. 손에 이거는 뭐 득이 하나도 없고요. 그리고 그냥 막는 것도 마찬가지고, 여기서는 이렇게 한 칸을 뛰는 수가 좋은 수입니다. 한 칸을 뛰게 되면 안 받으면 이렇게 나와서 끊겨서 흑 한 점이 크게 들어가죠. 이거는 뭐 흑이 망했습니다. 이건. 그럼 흑은 또 받아야 돼요. 뭐 어떻게 받, 뭐 받는 방법이야 한 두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요렇게 받는 것과 요렇게 받는 것, 그리고 뭐 이런 것도 있어요. 자, 일단 이렇게 받으면 여기 입구짝하고 요렇게 둬서 깔끔하게 살아버리죠. 그리고 뭐 여길 이어도 되고. 자, 그리고 뭐 이쪽을 두는 거 역시도 입구짝하고 이렇게 두게 되면 뭐 흑진영에서 진짜 안방 내주고 흑이 다 살려준 꼴이에요. 이거는 뭐 상황에 따라서는 흑도 이렇게 둘 수도 있는데, 뭐 그 상황이라는 거는 이제 뭐 예를 들자면 흑돌이 이런 식으로 있을 때, 예, 가까이 다가가 있을 때 귀에서 백을 살려주고 나는 이제 외세를 통해서 이 백돌 두 점을 공격하게, 공격하겠다라는 그런 의도가 있을 때 이제 이런 선택을 주로 하거든요. 근데 일단은 일 차적으로 실리의 손해가 원차, 원체 크기 때문에 에, 흑이 지금 상황에서는 에, 둘 수 없는 그런 상황이고요. 자, 그러면 흑이 이 한 점을 잡는 수는 없나라고 이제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자, 흑에 일단 흑이 이 백돌을 잡기 위해서는 일단은 치받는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일단은 잡을 수는 있어요. 자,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백이 바라는 바죠. 이때는 이렇게 젖히고 뚫어야 되죠. 그때 단수를 치고 여기를 막습니다.
당장 두 점을, 두 점을 안 두면 잡히니까 여기를 받아야 되죠. 그때 요렇게 호구를 치는 거예요. 호구를 치든지 아니면 잇든지 두 개 다 가능합니다. 뭐 예를 들어 호구를 쳤다고 해도 다 다음에 흑이 이제 아 여기서 이제 변화가 끝났네 하고 다른 데를 뒀다가는 여길 잇는 순간에 완전 큰일이 나죠. 이거는 이건 사단이 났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밀고 들어가도 막아서 네, 흑, 흑돌이 잡혀버리죠. 젖혀도 막고 뭐 여기서 어떻게 뭐 흑이 사실 패를 내는 <laughs> 수가 있긴 있거든요. 뭐 이렇게 젖히고 이렇게 두면 이 패가 나는데 이 패는 자, 흑의 귀에서 이렇게 큰 패가 났다라는 거는 흑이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부담이 많다라는 거겠죠. 백은 반대로 상대방 진영에 들어가서 이렇게 큰 패를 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공짜 패예요. 그냥 약간만 이득을 봐도 충분한 결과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흑은 손을 빼지 못하고 이렇게 받아야 되는데 이때는 누가 선수죠? 백이 선수를 잡았죠. 선수로. 예, 선수로 귀를 뭐 어떻게 보면 실리 자체만으로 보면은 뭐 흑집은 큰 변화는 없어요. 단지 외, 외세를 선수로 정리를 하고 다른데 큰 자리를 갈 수 있다라는 굉장히 큰 장점이 있습니다. 자, 다시 짚어보면 그냥 막으면 이거 하고 흑이 선수고, 그리고 찌르고 막아도 이, 이어주지 않고 딴 데로 손을 돌리기 때문에 흑이 선수인데, 요때는 이렇게 붙여서 응수타진을 하는 수가 좋은 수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만약에 흑이 이게 싫어서 다른 식으로 두게 되면 뭐 다르게 뭐 이런 식으로 두게 되면 한 칸을 띄고 입구자를 가서 이런 식으로 호구를 치면 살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흑은 아까 제가 보여드린 이렇게 막고 이렇게 하는 게 싫어서 이게 싫어서 이렇게 뒀다가는 한마디로 실리를 다 뺏기는 그런 결과가 나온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 붙이는 수, 어, 요거 실전에 한번 써보시면 굉장히 좋은 수라고 생각을 하실 겁니다. 자, 여기서 금기시돼야 되는 행마는 이 찌르고 막는 수. 요거는 꼭 알아두셔야 돼요. 네, 그러면은 바둑톡톡의 침투와 삭감 첫 번째 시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